연습 문제 사십이 번은 형상을 보면 두께가 지금 좀 다른데요. 어, 밑에 이 원형 부분의 두께는 삼십사고 또 이쪽 부분은 원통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. 이 원통의 크기는 또 파이가 사십사, 지름이 사십사고 또 이쪽 가운데에 있는 부분은 사각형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사이를 이런 둥근 형태가 또 있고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네 덩어리 정도 된다 보시면 돼요. 원, 사각형, 원통, 그리고 이를 다 관통하는 형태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지금 좀 따로따로 그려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두께가 지금 다 다르고 잡아야 되는 평면이 다 다르다, 그쵸? 그래서 어떤 순서대로 이제 형상을 쭉 그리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는 또 그리고 가운데는 다 똑같다, 그쵸? 가운데는 가운데를 기점으로 양쪽으로 돌출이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가운데를 원점으로, 어, 기점으로 잡아야 될 것 같고, 음, 그리고 이 통과되는 지점들은 제일 나중에, 어, 일단 그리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 밑에 있는, 어, 형상 원부터 쭉, 음, 올라가면 될 것 같네요. 그쵸? 투디 스케치 시작, 엑스와이 plane 잡으시고 원부터 그려줍니다. 원의 가장 바깥 지름이 파이가 육십오다, 그쵸? 지름이 육십오로 서클을 그려줍니다. 네. 그 다음에 이 형상이 두께가 삼십사만큼, 음, 돌출이 된다, 그쵸? 자, 그래서 이 상태에서 바로 마무리를 합니다. 돌출이 양쪽으로 삼십사만큼 되고요. 그 다음에 일단 이 기둥 같은 형태를 먼저 그려줘야 되겠다, 그쵸? 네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사각형이 달리는데요. 사각형의 폭은 사십오고 두께는 이십사입니다. 그런데 시작되는 지점의 위치는 정확하지 않아요. 그래서 대략 이 형상이 그 구십육에서 구십, 여기 바닥 원의 중심에서 여기까지 올라가는 그 사이를 대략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그려놓고 이 형상의 중심을 지나가는 형상을 이렇게 그려놓고 나머지 형상도 그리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형상을 보니까 이 중간에 어떤 형상이 옆에서 지나가는데 그 밑으로 지금 사각형이 이렇게 되어 있다, 그쵸? 그리고, 어, 여기 보면, 어, 이 사각형이 끊어지는 지점이 이제 요 위치입니다. 요, 여기에 어떤 위치까지 지금 사각형이 오고 있어요. 그러면, 음, 옆에서 봤을 때 이 원의 밑으로 이제 이 형상을 그려줘야 될 것 같고요. 자, 그러면 대략 위치가, 어, 여기가 지금 구십육까지 갔다가 삼십이만큼 떨어지는 지점이고 이 원의 지름이 이십팔이다, 그쵸? 그러면 이 원에서 지름이 반값인 십사 정도를 빼줘야 요 형상까지 한 절반까지 오겠다, 그쵸? 그래서, 음, 요 형상은 일단 요렇게 대충 그려줍니다. 한 요 정도로. 어. 어차피 다 파질 거기 때문에 요렇게 그냥 크게 한번 그려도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투디 스케치 면을 잡아야 되겠죠? 가운데 이 축을 기점으로 이 원의 가운데를 통과하는 엑스와이 plane을 잡으시고 새 스케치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에프 칠 단면 투영으로 사각형을 그려주는데요. 어, 형상 투영을 하나 하시고 사십오에 이십사다, 그쵸? 그러면 여기 선에서 사십오만큼 폭을 하나 그려줘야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 선에서 사십오짜리 사각형을 그린다. 자, 그러면 사각형을 두 점 중심, 음, 원점 중심으로 한번 그려볼게요. 어차피 중심을 잡아야 되니까 가로폭이 사십오고 높이는 지금 여기서 이 원의 바닥 여기까지 그려주면 되는데 대략 어차피 다 뚫을 거기 때문에 그냥 구십육, 사십오에 구십육짜리를 바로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중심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 구십육이 오려면 구십육에 곱하기 이를 해야 되겠다, 그쵸? 사십오에 구십육 곱하기 이를 한 이 값이 옵니다. 어, 얼만지는 치수를 한번 재보면 되겠죠. 백구십이 정도 되네요. 그 다음에 라인으로 여기를 이렇게 끊어서, 어, 제가 필요한 건 이 윗지점의 사각형이기 때문에 여기는 없어도 됩니다. 자, 요 형상이다, 그쵸? 우리가 지금 그린 거는 여기까지 다 그려놨어요. 자, 이 부분의 스케치가 돌출이 양쪽으로 이십사만큼 됩니다. 자, 요 형상이다, 그쵸? 그리고 지금 여기까지 그렸어요, 그쵸? 그 다음에 이 원, 원통에 해당하는 부분을 또 먼저 그려줄 겁니다. 원통은 보니까 이 중심에서 이 위에까지 어떤 지점이다. 그쵸? 그러면, 어, 이 형상의 끝에서, 어, 자, 이 윗면을 잡고요. 자, 윗면을 새 스케치 잡고 여기에 원통이 지름이 사십사인 애를 쌓듯이, 탑쌓듯이 그립니다. 자, 지름이 사십사인데 여기서 여기까지다. 그쵸? 자, 그러면 이 거리 정확하게 모른다면 백육십육에서 밑에만큼 사각형 거리만큼 빼주면 되겠죠. 그쵸? 스케치 마무리. 자, 돌출이 윗방향으로 거리가 백육십육에서 마이너스 구십육을 한 값입니다. 이게 이제 한 덩어리고요. 조금 더 하면 이제 이 형상을 그려주면 됩니다. 이 형상과 요 위에 이렇게 붙은 형상까지 싹 다 이제 그려서 이 전체가 통과되는 형상입니다. 자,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 중간에서 이 원 파는 모양 말고 요 형상을 돌출을 요렇게 시켜줄 겁니다. 얘도 지금 보면 가운데를 기점으로 양쪽으로 돌출이 돼 있기 때문에 가운데를 기점으로 잡아줍니다. 자, 엑스와이 평면 잡으시고 새 스케치를 들어가고요. 단면 투영 에프 칠 눌러서 해줍니다. 자, 이 형상을 지금 그려야 된다. 그쵸? 자, 그러면 구십육, 아까 사각형 형상 투영, 단면 투영 하기 전에 형상 투영 요거 하나 해주고요. 이 위치가 지금 구십육 되는 지점이다. 그쵸? 그러면 여기에 중심을 잡고 이 원의 바깥 형상 반지름 이십오에 내부는 이십팔, 그리고 밑에는 이십육, 요 밑으로는 또 삼십이만큼 떨어져서 선을 그려주는 요 형상을 이제 그려줍니다. 자, 에프 칠을 다시 한번 단면 투영을 하고요. 요 원의 중심에다가 일단 원을 하나 그려줘야 되겠죠? 서클의 중심에 제일 바깥에 있는 애. 바깥의 형상만 그리면 됩니다. 원은 제일 나중에 뚫을 거예요. 그러면 일단 R값이, R값이 이십오. 그 다음에 위에 슬롯이 하나 있다. 그쵸? 슬롯 모양이 보니까 여기 원의 중심에서 여기 위에까지가 사십사랍니다. 중심 대 중심 슬롯으로 원점에서 위에까지 거리가 사십사고 그 거리가 지름이, 어, 지금 반지름으로 돼 있네요. 지름이 이십팔이랍니다. 자, 요렇게 생긴 슬롯이 지금 지나간다는 거죠. 그리고 밑에는 중심에서 삼십이만큼 떨어진 삼십이 간격, 아이고, 옵셋 이 선이 밑으로 삼십이만큼 삼십이 만큼 떨어지고 요 틈이 이십육이라 그러죠. 그쵸? 그러면 형상 투영 또는, 어, 라인을 하나 그려서, 자, 여기 중심에서 여기 중심까지 거리인데 양쪽으로 얘가, 어, 다 합쳐서 이십육이 돼야 된다. 그쵸? 그러면은 간격 띄우기 십삼만큼 양쪽에 요렇게 십삼이 있는, 어, 이렇게 딱 끊어지지? 십삼만큼 가야 됩니다. 자, 요 선이 지금 필요한 거고요. 자, 슬롯도 다 그대로고 원에서 시작되는 요 선이 지금 필요한 겁니다. 그러면 라인으로 이 끝점에서 마우스, 어, 마우스 클릭하시면 점 스냅 접점 있다, 그쵸? 접점으로 여기를 찍어 주셔야 됩니다. 끝점에서, 어, 물론 저게 나오는데 정확하게는, 어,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점 스냅을 접선을 찾아낸 다음에 이렇게 찍으시면 더욱더 정확합니다. 자, 그럼 요 형상이다, 그쵸? X 누르고 지워야 되는 선 다 지웁니다. 내부에 있는 선은 다 지워야 되고요. 이 형상을 먼저 만들어줍니다. 통과되는 애들은 다 나중에 파주고요. 어, 통과되는 형상은 제일 나중에. 자, 요 형상을 그리시고 스케치 마무리. 야, 가운데 지금 걸렸다, 그쵸? 얘가 돌출이 두께가 오십인 겁니다. 자, 돌출 양쪽으로 거리가 오십. 자, 요렇게 된 형상이 바로 얘입니다. 자, 정면이 요렇게 생긴 거. 그리고 우측이 바로 요겁니다. 오돌도돌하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다, 그쵸? 그 다음에 옆에다가 이 원통을 또 한쪽으로만 치우쳐서 그려줘야 돼요. 이 원 같은 경우는 다 지나가는 게 아니고 반에서만 딱 지나간다, 그쵸? 자, 그러면, 어, 여기서 떨어진 거리, 가운데를 축으로 했을 때 우측으로 삼십육만큼 떨어진 지점이 있습니다. 그러면 얘도 평면을 하나 잡아줘야 되겠죠? 평면을 이 가운데 수직이 면을 잡아주시고 새 스케치가 들어갑니다. 와이제트 평면이네요. 이렇게 하고 단면 투영 에프 칠 누른 다음에 이 형상이 와야 되는 지점이 구십육의 이 원점이다, 그쵸? 그러면, 어, 구십육 되는 지점을 하나 잡아줘야지 요 형상의 원을 지금 그릴 수 있다, 그쵸? 그러면 형상 투영 또는 형상을 하나 그려주고요. 여기가 지금 원점이네요.
선을 하나 그려서 자, 여기서 위로 구십육만큼 떨어진 지점에서, 어, 떨어진 지점, 요즘 요 선이다, 그쵸? 여기 요 지점을 찍었고, 여기에 원을 그려서 원이 지금 지름이 이십팔이랍니다. 서클 끝점에서 지름 이십팔 이내를 그리고요. 얘가 없어집니다. 자, 스케치 마무리. 형상이 안에 있어서 안 보이는데 한쪽 지금 이 절반 중심점에서 한쪽으로 그 거리가 삼십육만큼 간다, 그쵸? 돌출 한쪽 평면으로 삼십육 온 요 형상입니다. 한 번에 이제 그리면 안 돼요. 원을 지금 다 뚫으면 안 되고요. 이 덩어리를 다 그려놓고 나중에 뚫을 애들, 그러니까 다 관통을 다 같이 한다, 그쵸? 여러 개 도형이 있는 상황에서 관통을 같이 합니다. 그래서 바깥 덩어리를 다 먼저 그려주시고 내부를 그려줍니다. 그럼 이 상태에서 관통되는 애, 얘 이거 일단 스케치 원 그려주시고 내부가 지름이 사십이랍니다. 이거 일단 제일 쉽게 그릴 수 있으니까 통과를 전체 거리로 차집합으로 빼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관통되는 애 중간면 있다, 그쵸? 앞면을 다 잡아서 이제 관통은 어차피 전체를 다 할 거기 때문에 해도 상관없습니다. 요 동그라미 축 모양을 그려줍니다. 원점 잡으려면 이 원을 살짝 형상 투영하면 원점 잡히죠? 원에서 서클 지름이 삼십오, 지름 삼십오에 그 끝에서 제일 위쪽까지 삼십구 점 구랍니다. 그리고 이 폭은 십이라고 되어 있다, 그쵸? 그러면 삼십오만큼 일단은 그려주시고 서클의 원의 중심에서 삼십오 지름 그려주시고 끝에서 삼십구 점 구면은 선을 하나 그어주시면 됩니다. 선을 십이네요. 선을 여기서 자, 삼십구 점 구 이 부분의 선을 이렇게 끝에서 위쪽으로 그어주시고요. 이게 간격이 양쪽으로 십이니까 간격 띄우기 옵셋으로 옵셋 이 선을 양쪽으로 육씩 해주시면 됩니다. 아이고, 육, 육. 그 다음에 라인으로 이렇게 X 다, 다 지운다. 그쵸? 여기는 지금 관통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 지우면 됩니다. 자, 요 형상입니다. 스케치 마무리, 돌출이, 차집합으로 전체. 자, 요렇게 되고요. 마지막 옆에 거 또 우측면도 잡고 새 스케치. 자, 원 그려주고요. 원을 형상 투영을 해서, 어, 그래야 원점이 딱 잡히니까 서클로 서클? 서? C 안 되나요? 어? 네. 서클로 원에서 여기 안쪽 지점 지름이 십이다, 그쵸? 그러면 지름 십짜리 그려주시고 얘가 관통이 되는데 얘는 또 전체 관통이 아니다, 그쵸? 지 원 요 형태만 원기둥만 지금 들어갑니다. 돌출 차집합으로 얘가 가는데 전체가 아니고 여기까지만, 어, 대략 거리를 해주시면 되겠죠, 그쵸? 자, 대략 거리를 삼십육이니까 삼십육만큼 해주시면 다 뚫릴 겁니다. 위에 면도, 위에 면은 지금, 음, 다 통과되는 거는 아닌 것 같고 얘만 지금 만약에 뚫린다면, 아, 이 원기둥까지 다 뚫리네요. 그쵸? 어. 자, 여기도 한쪽 면 잡고 형상 투영으로 바깥면 잡으시고요. 그 다음에 안쪽이 드릴 홀 돼 있다, 그쵸? 십 파이로 원, 십, 지름 십짜리 그려주시고 스케치 마무리로 돌출, 차집합, 얘는 거리는 전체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옆에 하나 더 있다, 그쵸? 여기 옆에도 이 밑에 원이 하나 또 파집니다. 지름 십짜리가 옆에서 있습니다. 그러면 얘도 옆에서 이 형상 잡, 잡기가 어렵기 때문에 중간 아까 평면 있죠? 이 축에 있는 와이제트 평면을 잡고 새 스케치, 여기다가 단면 투영 에프 칠 해주시고 서클로 원점에서 지름 십짜리를 그려주시고 이 원을 차집합으로 차집합 반대 방향, 방향만 바꿔주시고 적당한 거리, 어, 이 원만 한쪽만 뚫어주면 됩니다. 방향은 얘가 붙은 방향 오른쪽으로 뚫어주시면 되고 확인 눌러주시고 뒤집어졌다. 정면의 우측, 어, 지금 똑같은 view로 만들어주고요.
그 다음에 현재 view를 home view로 맞춰주시고 또 위에 지금 관통되는 게 위에도 지금 세로 view가 있다, 그쵸? 그러면 안쪽은 윗면 잡고 새 스케치 지름 이십이 점 이네요. 서클 원점 잡고 이십이 점 이가 지름인 형상을 다 뚫어주는데 다 끝까지 뚫는 건 아니고 요 원까지다, 그쵸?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길이값 대략 돌출로 차집합, 어, 이 원까지만 오면 되니까 화살표로 쭉 당기셔도 되고요. 대략 뭐 지금 한 육십 정도 되니까 값을 거리를 육십으로 주셔도 됩니다. 다시 한번 home view를 잡아보면 요런 형상입니다. 원 뚫렸고, 어, 이십팔, 제가 이거 이십팔 했나요? 어, 이십팔? 이십팔? 네, 요거 했고. 지금 치수가 지금 부분 부분이 굉장히 이게 뭐가 많아요. 디테일이 많기 때문에 음, 순서 하나, 일, 이, 삼, 사 요렇게 일단 한 기둥처럼 전봇대 같이 생긴 형상을 그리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다 붙여야 되고 구멍은 제일 나중에 이제 뚫으시면 됩니다. 자, 요 형상.